다음 페이지. 다 못했어? 아, 이거 시간 줄게. 이따 해. 26페이지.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아까 배웠던 혈관들에서 어떠한 혈액들이 흐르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겁니다. 오케이? 갈게요. 첫 번째, 혈액. 피죠, 피. 즉, 이 피 안에는 그냥 빨간색만 빙글빙글 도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종류가 존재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이 혈액에는 첫 번째 혈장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혈장. 혈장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는 혈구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 자, 혈장은 우리가 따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혈장은 말 그대로 얘가 피가 지금 무슨 상태예요? 액체 상태, 흐르는 상태지. 즉 혈장이 묽은 엷은 노란색을 띠고 있는 액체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가 액체 상태고 혈구가 우리 피를 빨갛게 보이게 해주는 그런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린 지금부터 이 혈구에 대해서 차근차근 한번 공부를 해볼 거야. 자, 혈구의 첫 번째로 존재하는 것이 바로 적혈구입니다. 빨간색이죠. 우리 피가 붉은색으로 보이게 하는 이유가 바로 얘야. 오케이? 자, 그래서 적혈구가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면은 아까 우리가 살짝 공부를 했을 때 순환이라는 것은 결국 피가 산소를 전달해주고 이산화탄소를 받아오는 거라 그랬어. 즉, 그 산소를 전달해주는 친구가 바로 이 적혈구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적혈구가 하는 일은 바로 산소 전달이에요. 산소 전달을 해주는 게 바로 적혈구다. 뭐 이름 같은 것들도 알아주시면 참 좋겠고, 뭐 헤모글로빈이라는 이름도 기억해주면 참 좋겠고, 적혈구가 이런 일을 한다고 보시면 참 좋겠고, 알아두셔야 되는 겁니다, 얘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핵이 없어요. 핵이 없어. 오케이? 자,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백혈구예요. 우리 몸에 어떠한 병균, 세균 혹은 몸에 좋지 않은 친구들이 침투를 했을 때 부셔주고 죽여주고 줄여주는 일을 해주는 게 바로 백혈구입니다. 즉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식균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균을 먹는다고. 그치? 얘 같은 경우는 얘도 마찬가지로 핵이 있어요. 얘는 핵이 있어요. 얘는 핵이 있고, 제일 마지막 혈소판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까지거나 다치면 상처 부위에 딱지가 앉지, 혹은 피가 한번 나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나기만 하나요? 하다 멈추기도 하지. 즉 피를 응고시켜주는, 피를 멈추게 해주는 친구가 바로 이 혈소판이야. 즉 혈액 응고 작용을 하는 게 바로 혈소판이다. 그리고 얘는 적혈구와 마찬가지로 핵이 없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됐어? 자, 그 다음 우리가 알아두면 참 좋은 것이 크기랑 개수 같은 것도 알아주면 참 좋아요. 크기는 뭐가 제일 크냐? 적혈구가 제일, 아이고, 백혈구가 제일 큽니다. 백혈구가 제일 크고 그 다음 크기는 적혈구, 그 다음이 혈소판 순의 크기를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 수, 개수. 우리 피가 무슨 색이야? 빨간색이지. 그래서 적혈구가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것은 혈소판이고요. 그 다음이 백혈구 순으로 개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까다로울 거야. 천천히 한번 가볼게. 여기서부터는. 자, 우리도 결국 피가 빙글빙글 돌죠. 아까 내가 잠깐 얘기를 하긴 했는데 온몸을 도는 순환이 하나가 있고 폐를 기준으로 도는 순환이 하나가 있어. 그거를 따로따로 한번 공부를 해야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심실에서부터 시작을 하는데 우심실 같은 경우는 누구랑 연결되어 있었냐면은 폐동맥과 연결이 되어 있었고, 얘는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폐로 가야 되겠지? 폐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폐를 지난 혈액은 어디로 지나게 되냐면은 폐정맥. 정맥과 연결되어 있는 심장의 부위는 심방이겠죠. 좌심방을 지난 혈액은 어디로 이동하게 되느냐? 좌심실.
대동맥, 그 다음은 온몸, 몸이라고 할게요 그냥. 그 다음 대정맥, 그 다음이 우심방. 이렇게 되는 겁니다. 순서는 어떻게 진행하게 되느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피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됐어? 자, 우리는 이거 하나 알아두면 돼. 방실, 방실. 오케이? 가장 중요한 거야. 방실, 방실. 반드시 심방을 지난 후에 심실로 들어가야 되고, 심방을 지난 후에 심실로 들어가야 돼. 내가 색깔 구분을 한 이유도 자세히 이따가 설명을 해줄 텐데, 지금 잘 봐봐. 내가 아까 제일 처음 시작하면서 혈액은 온몸을 도는 순환이 하나가 존재하고 폐를 지나는 순환이 하나 존재한다 그랬어. 그럼 이 위쪽은 당연히 뭐겠습니까? 위쪽 부분은 폐순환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아래쪽은 자연스럽게 온몸 순환이 되겠고. 오케이? 됐죠? 자, 이번에는 왼쪽과 오른쪽을 따로따로 잘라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이만큼. 그리고 이만큼. 잘 봐, 얘들아. 몸에다가 우리 몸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영양소랑 산소야. 산소를 전달을 해 줬어. 그치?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받아왔을 거야. 온몸을 지난 후에는 그럼 여기 이쪽을 아직까지 이제 폐 안 갔으니까 여기까지는 그러면은 혈액에 산소가 많을까 이산화탄소가 많을까? 대답해봐. 그렇지. 여기에는 자연스럽게 산소보다 이산화탄소가 더 많습니다. 됐어요? 이 이산화탄소가 많은 여기에 흐르는 혈액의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게 되느냐? 정맥혈이라고 불러요.
무슨 혈? 정맥혈. 즉 이산화탄소가 더 많은 혈액이다라고 해서 정맥혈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온몸을 지나기 전에, 즉 폐에서는 우리가 산소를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를 내뿜죠. 즉 이산화탄소가 많은 혈액이 지나서 폐를 지났어. 폐에서 산소를 왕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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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왔어. 누가? 적혈구가. 왜? 적혈구가 산소 전달을 하는 친구니까. 산소를 받아왔어. 그럼 이쪽에는 아직까지 온몸을 지나기 전이니까 여기는 자연스럽게 뭐가 더 많겠니? 그렇지. 여기서 정맥혈이었으면 여기서 무슨 혈? 그렇지. 여기는 동맥혈이 흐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이 내용? 오케이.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어, 여기서. 우리가 지금까지 순환을 열심히 배워가지고 결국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야. 이렇게 빙글빙글빙글빙글 도는 거야. 자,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알아둬야 되는 거. 지금 시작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곳이 존재해요? 없지. 빙글빙글 도니까 시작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곳은 딱히 존재하지 않아. 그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야. 만약에 문제에서 동맥에서부터 시작을 했다, 폐동맥에서부터 시작을 했다, 가능하지. 혹은 좌심실에서부터 시작을 했다, 가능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달달달달 외우려고 하는 것도 뭐 어쩔 수 없어. 뭐 그렇게 한다면 뭐 이해할 수 있는데, 빙글빙글 도는 원 형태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시작점이 정확히 존재한다고는 얘기하기 힘들고요. 이러한 순환 체계가 존재한다라는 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 또 하나, 지금 딱 봐봐. 폐순환만 볼게. 아래 안 보고 폐순환만 볼게. 온몸순환만 따로 볼게. 따로따로 존재할 수 있어요? 힘들지. 결국 여기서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폐순환과 온몸순환이 서로 무엇을 한다? 상호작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상호작용을 한다라는 내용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폐순환은 무엇을 물질 교환하는 것이냐면은, 폐순환에서는 산소를 받아오고 이산화탄소를 주는 거야. 누구에게? 폐에게. 온몸 순환에서는 산소도 주지, 산소와 아까 온몸 순환에서 내가 모두 전달해준다 그랬어. 영양소. 그쵸? 영양소를 전달해주고 온몸에서 사용하고 남은 찌꺼기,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받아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온몸순환과 폐순환에서 하는 일들. 됐어? 이것이 순환의 모든 내용이야. 어려울 수 있지만 천천히 한번 풀어보면 될 겁니다. 오케이? 지금 문제 싹 다 풀어보시고 뒤에 있는 혈액 관찰이랑 29페이지도 그리고 내신 숙소까지 다 한번 풀어보시고 채점해볼게요.